안녕 친구들, 엘리아나예요. 오늘 엘리아나의 말씀 여행에서는 하나님의 천지창조 첫째 날 빛 시리즈 다섯 번째 빛의 속성의 하나인 빛의 굴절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볼까요? 오늘의 성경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삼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생겨라. 그러자 빛이 생겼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지난 두 주간에 배운 빛의 성질인 직진과 반사 다 기억하죠? 그런데 빛에는 또 다른 성질인 굴절이라는 것이 있어요. 바로 빛이 성질이 다른 면을 통과할 때 그 경계면에서 방향을 바꾸어 꺾이는 현상을 빛의 굴절이라고 해요. 그러면 빛은 왜 꺾이게 보이는 걸까요? 우리 모두 실험을 통해 알아보아요. 그럼 모두 모두 Let's go! 자, 이제 실험을 해볼까요? 물통 위에서 레이저 빛을 쏘아볼까요? 우리 친구들, 직진하던 빛이 물속에서 방향을 바꾸는 게 보이나요? 참 신기하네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이것은 빛이 지나가는 물질이 바뀌면 빛의 속도도 변하기 때문이에요. 빛은 공기 중에서와 물속에서의 진행 속도가 다르다고 해요. 공기 중에서 빛은 빠르게 나가다가 물을 만나면 그 속도가 느려져서 진행 방향이 꺾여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빛의 굴절이라고 해요. 이번엔 엘리아나가 플라스틱 컵에 빨대를 넣고 물을 부어볼게요. 어? 물 위의 빨대와 물속의 빨대가 꺾여 보이는 것만이 아니고 크기도 조금 커졌네요. 이것만 봐도 빛은 공기 중에서 곧게 나가다가 물이라는 다른 물질로 들어가게 되면 굴절 때문에 빨대의 위치나 크기가 달라져 보이는 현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번엔 또 다른 실험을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이 작은 유리 어항에 있는 유리 물고기가 보이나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 보는 물고기를 잘 관찰하고 기억해 보아요. 자, 이제 엘리아나가 어항 속에 물을 부을 거예요. 어머나! 물고기가 더 커졌네요. 어떻게 유리 물고기가 커졌을까요? 이것도 빛의 굴절 때문이에요. 물고기에서 반사된 빛이 물속을 지나 공기 중으로 나올 때 빛이 굴절해서 나오기 때문에 물고기가 수면 가까이로 당겨져 보이게 되어 물고기가 더 크게 보이게 되는 것이에요. 참 신기하죠? 우리 친구들, 오늘의 빛의 굴절 실험 재미있었나요? 빛은 공기 중에서 물속으로 나아갈 때 빛은 꺾여 나아가게 돼요. 어항 속의 물고기가 크게 보이는 것, 그리고 한여름 우리 친구들이 수영장에서 재미있게 놀 때 물속에 잠긴 다리가 짧게 보이는 것, 물속에 잠긴 빨대가 휘어져 보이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빛의 굴절로 인해 보이는 것으로 굴절은 우리 생활에 아주 가까이 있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빛의 여러 가지 성질 중에 하나인 빛의 굴절을 사람들이 이용해서 만든 것이 렌즈라는 것이에요. 렌즈는 투명해서 빛이 통과할 수 있는데 빛이 렌즈를 통과할 때 빛의 굴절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오목 렌즈, 볼록 렌즈가 빛을 통과할 때 굴절하는 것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카메라에 렌즈를 만들었고 현미경, 망원경, 그리고 지금 엘리아나가 쓰고 있는 안경의 렌즈를 만들어서 우리 생활에 아주 도움이 되는 도구들이 되었어요. 이렇게 우리들은 빛을 우리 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이용하게 되었어요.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오늘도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할까요? 빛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 오늘도 빛의 굴절에 대해 배우면서 이 빛의 굴절이 얼마나 우리들의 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빛을 창조하실 때 이미 사람들이 하나님의 빛을 이용해 우리들의 생활이 더욱 풍성해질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죠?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시고 멋진 분이라는 것을 우리들의 입으로 고백합니다. 우리의 생활 중에 빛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날 때까지 빛 안에 거하며 모두 모두 화이팅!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